10절에서 마지막 절 15절까지입니다. 296면 신약성경 296면에 나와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0절에서 15절 말씀, 296면 고린도후서 9장 10절로 15절 한 절씩 말씀 받겠습니다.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부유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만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를 인하여 넘쳤느니라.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의 그리스도의 복음의 진실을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희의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저희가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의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를 인하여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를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좋은 날 허락해 주셔서 주의 전에 불러주시고 이 한 사람도 주 앞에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또 주님과 만나게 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한 사람도 또 주의 말씀을 통해서 또 주의 마음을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날마다 말씀을 들음으로 믿음이 성장하게 하시고 이 땅에 사는 목적을 깨닫게 살게 도와주셔서 헛된 삶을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가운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잘 싸울 수 있도록 은총으로 믿음으로 충만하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말씀을 듣다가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며 남은 생도 말씀 붙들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주의 건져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봉사의 직무.
봉사의 직무.
오늘 말씀 보시면 특별히 11절, 15절 말씀 보시면 연보로 인해서, 그 다음에 은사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연보, 그 다음에 은사, 선물로 받은 것들, 주님이 주신 것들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13절 말씀 보시면 13절입니다. 시작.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희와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래서 후한 연보를 통해서 또 받은 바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지 않습니까? 풍성한 연보를 했다. 풍성한 연보. 그 영광을 우리가 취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있습니다. 감사해야 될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하는 연보했다고 해서 자신의 자랑으로 삼지 말고 내가 남보다 연보를 많이 했다고 해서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내 자랑 삼지 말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 이유를 말씀합니다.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냐 하면, 자, 10절 11절 말씀 보십니다. 자, 10절 11절입니다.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희 으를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너희가 모든 일에 부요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 감사할 이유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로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연보하는 사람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심는 자라, 심는 자, 심는 자, 연보하는 자. 은사 받은 것을 그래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심는 거, 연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거 아닙니까? 연보, 심는 자, 심는 자. 이 말씀은 6절과 관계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6절, 올라가서 6절 말씀은 6절입니다. 시작. 올라가서 6절 말씀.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아멘. 많이 심어야 많이 거둘 수 있습니다. 적게 심으면 많이 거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심는 자로 이 땅에 존재하고 사는 것입니다. 심는 자로. 우리가 많은 걸 심을 때 하나님께서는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이 심는 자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심는 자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이 땅에서 많이 씨앗을 심어야 되는데 그 씨까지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주신 것으로 심는 것입니다. 자, 10절 다시 10절입니다. 시작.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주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죠. 심을 수 있도록 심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줘서 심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잘나서, 내가 어려워서, 남보다 머리가 좋아서 돈을 많이 벌고 이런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씨를 심을 수 있도록 씨까지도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공급하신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버는 것도 아니고 주님이 공급해서 주셔가지고 씨를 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되 빈곤하게 주신 것이 아니고 풍성하게 주셨다고 말씀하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손길에, 직장생활 가운데 하나님 풍성하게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였습니까? 우리 하신 이유는 자, 10절 말씀이니까 너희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씨와 먹을 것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이유를 말씀하죠. 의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줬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심는 자이기 때문에 믿음으로 심어서 의의 열매를 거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열매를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풍성하게. 그래서 의의 열매로 영광을 받으시기 합당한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감사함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풍성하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풍성하게 공급해가지고 그래서 열매를 맺도록 하나님이 하시는 것들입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심어야 됩니다. 심지 아니하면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농부가 씨를 심지 않으면 가을에 가서 수확을 얻을 수 없습니다. 자, 씨와 먹을 양식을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왜 줬습니까? 심으라고 준 거예요. 심으라고. 이 땅에 살면서 그래서 내 뱃속이나 챙기라고 나나 부하게 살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심으라고 줘. 심으라고. 나에게 물질을 많이 줬다면 좀 심으라고. 심으라고. 씨와 양식을 주신 이유는 심으라는 것입니다. 심으라고. 여러분 많이 심으셨습니까? 많이 심어야 됩니다. 많이 심어야 됩니다. 이 땅에서도 많이 심어야 되겠지만 하늘 창고에 많이 심어야 됩니다. 씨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씨만 주머니에 챙기고 있으면 안 돼. 씨를. 이게 심어야 열매를 거두거든요. 여기만 챙기면, 여기만 넣고 있으면 안 돼. 씨를. 씨를 심어야 돼. 씨를 줬으면 씨를 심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그냥 씨를 그냥 감춰놓고 있어. 묻어놓고 있어. 심지 않고 가만히 갖고 있어. 씨를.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씨를 꺼내서 심어야 됩니다. 간직된 씨는 열매가 없습니다. 내 주머니만 차고 있으면 나만을 부하게 많이 넣어놓고 있으면 열매를 기대할 수가 없어요. 씨는 심어둬야 열매를 맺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자, 11절 말씀 보시면 11절입니다. 시작.
너희가 모든 일에 부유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모든 일에
자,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모든 일에 부유하게, 넉넉하게, 너그럽게 연보합니다.
연보함.
너그럽게, 넉넉하게, 부유하게. 많이 심을수록, 그렇죠? 부유할 수 있습니다. 많이 심을수록. 하나님께 주신 모든 것들을 심으면 심을수록 더 부유해지는 것입니다. 나눌수록 부유해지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내 주머니만 챙기지 말고 좀 나누라고 말씀하죠. 하나님께 많은 것을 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심으라고.
심을수록 더 하나님 나라에서는 부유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늘 창고에 많은 것들로 쌓아놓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만 쌓지 말고 은행에만 쌓아놓지 말고 하나님께 천국 창고에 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너그럽게 관대하게 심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바울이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감사하도록. 너희가 받은 모든 것들이 주신 선물이다. 하나님이 재능을 주셔가지고 본 것이다. 그래서 부지런히 관대하게 심어라. 왜냐하면 풍성한 은혜를 주기 위함 아니겠습니까? 또 주님을 증거하기 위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기억하고 그 씨와 모든 양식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땅에 살면서 인색하게 살면 하나님도 인색한 분으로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우리는 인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존귀함을 가리지 말고 철저하게 받은 모든 것들을 또 연보 또 은사 이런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하나님께 남겨드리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씨는 우리가 내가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 생명의 씨앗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씨를 자라게 하시는 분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자라게 하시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하는 일은 뭐죠? 우리는 심고 가꾸는 일이죠. 가꾸는 것. 우리가 할 일은 심고 가꾸는 것. 그 일을 부지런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라게 하셔가지고 열매를 맺도록 하시는 것들입니다. 1년 동안도 받은 바 모든 것들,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연보를 많이 심어서 씨를 많이 심어서 또 은사를 많이 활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감사할 일이지 않습니까? 받은 것들, 씨까지도 주신 것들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오늘 본 말씀 12절 말씀이니까 자, 봉사의 직무의 결과를 말씀의 결과 12절입니다. 시작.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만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를 인하여 넘쳤느니라.
아멘. 자, 봉사의 직무라고 말씀은 봉사의 직무. 이 봉사의 직무를 잘 감당하면 어떠한 결과가 주어지겠습니까? 12절 말씀이니까 성도의 부족함을 보충한다. 연약한 교회들, 어려운 사람들, 그들의 모든 부족한 것을 보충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를 부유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일에 동참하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 일에 동참하는 것.
어려운 교회 돕고 어려운 사람을 돕고 하는 것들. 또 12절 말씀이니까 사람들 하여금 하나님께 넘치는 감사, 많은 감사를 드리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 하나님께 감사와 경배를 불러옵니다. 감사와 경배, 그분 앞에 감사할 수 있고 주신 것들에 대해서 깨닫고 감사하고 그분 앞에 경배하고 그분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것들이죠. 또 세 번째 보는 말씀 13절 말씀은 13절입니다. 시작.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희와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자, 복음을 진실로 믿고, 복음을 진실로 믿고 복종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증거합니다. 진실이 주님을 믿고 복종한다, 순종한다, 그런 말입니다. 진실성을 증거하는 기회 아니겠습니까? 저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합니다. 은혜가 얼마나 큰지 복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자 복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의 부활, 복음. 복음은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합니다. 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복음은 행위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살 동안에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네 번째로 13절 말씀 보시면 13절입니다. 시작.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희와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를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아멘. 자, 저희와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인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후한 연보가 하나님께 헌금하는 모든 것들이, 또 은사 받은 것들을 활용하는 모든 것들이. 그래서 우리가 고전 10장 30절 말씀입니다. 모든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사는 것들이죠. 그런즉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뭘 위해서라고 말씀? 영광을 하라고, 영광을 위해서. 인생의 제일 제일 목적입니다. 이 땅에 사는 목적 그거 아니겠습니까? 이 땅에 태어나서 그저 아무 의미 없이 살다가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맹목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목적도 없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강건의 80인데 사는 목적 바르게 깨닫고 남은 인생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이 흘러가는 대로 그냥 막 살지 말고 아무 생각 없이 살지 말고 이런 목적으로 사는 것이죠.
다섯 번째, 또 14절 말씀 보시면 시작.
또 저희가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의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를 인하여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아멘. 또 저희가 너희를 위해서 간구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고린도 교회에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합니다. 서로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기도의 동료를 얻게 됐습니다. 자발적인 기도가 이루어졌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멀리 떨어져 있지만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지 않습니까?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노회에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집사람에서 기도 많이 합니다. 매 예배 때마다 기도하고 축도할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오늘도 제가 인터넷 유튜브 보니까 기도합니다. 기도. 우리 교인처럼 막 울면서 기도해요. 우리 집사람 위해서. 이런 것들, 나를 위해서 누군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 거 얼마나 큰 힘이 되겠습니까? 위로가 되는 것이지요. 얼마나 복되겠습니까? 여러분도 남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나만이 아니라서 더 나아가서 넓게 좀 지을 넓혀서 이웃들에게, 다른 사람에게, 아는 사람에게, 또 교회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남은 생도 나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믿음의 좀 성장해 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또 14절 말씀 보시면 시작.
또 저희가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를 인하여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를 인해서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은혜를 헛되이 않는 그런 성도를 사모합니다. 사모해. 자, 그렇게 은혜를 사모하는 성도. 그렇기 때문에 연보는, 헌금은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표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께 표하는 것이죠. 그런 소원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도 주님께로부터 이런 풍성한 연보를 드려서 주님께 받은 바 은혜를 하나님께 표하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그런 원하시는 것들이죠. 표하는 거 다 알지만 하나님께 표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시간도 드리고 우리의 마음도 드리고 몸도 드리고 받은 바 물질도 드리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풍성하게 공급해 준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돈이 없어서 돈을 내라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 하여금 이렇게 풍성한 연보를 주 앞에 드리면 더욱더 우리에게 부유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부유한 삶을 살도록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헌금을 냈다고 해서 내가 가난하게 되는 거 아닙니다. 내가 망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어려움 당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을 드릴수록 더 풍성한 열매를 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모르니까 아까워서 인색해서 못 드리는 것입니다. 발발 떨지 않습니까? 발발 떨어. 아까워서 못 드려. 하나님 앞에 단돈 10,000원도 못 드려. 얼마나 직분이 부끄럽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여금 더욱더 풍성한 열매를 얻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기뻐하신 열매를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모두를 우리 꼭 기억하시면서 받은 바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믿음을 가지고 귀한 연보를 하나님께 행위로서 또 우리를 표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오늘 본 말씀 15절 말씀 보시면 시작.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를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자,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한다. 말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너무나 크기 때문에 받은 바 모든 물질들 또 재능들 은사들 너무나 크기 때문에 말할 수 없다. 말로 설명할 수가 없다. 그런 말이지 않습니까? 은사로 인해서 은사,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지 않습니까? 각자가 받은 것이지 않습니까? 지혜의 말씀, 지식의 은사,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사랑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많이 있습니다. 은사들이. 가장 귀한 선물은 뭐겠습니까? 이런 것도 귀하겠지만 가장 귀한 선물은, 최고의 선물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은 것입니다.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하나님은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주셨습니다. 한번 말씀 찾아볼까요? 로마서 8장 32절 말씀 보시면 신약성경 로마서 8장 32절 가장 귀한 선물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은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2절 말씀 시작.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뇨.
아멘. 모든 것들을 선물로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가장 귀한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서 이 땅에 보내신 거 아닙니까? 성탄절 어제 오늘 말씀 보시면 은혜에 대해서 감사로 끝마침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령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부한 자로서 가난하게 되셔가지고 우리를 부욕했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가난한 자를 부욕하신 주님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을 돌리는 것들이 필요하고 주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다면 우리로서 더욱더 비록 작지만 하나님께 믿음을 가지고 받은 바 이런 연보들을 그다음에 또 은사들을 주님을 위해서 많은 것으로 심고 또 풍성하게 주 앞에 모든 것들을 드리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해야 되는 기쁨으로, 억지로가 아니라 목사가 보니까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정말 받은 바 믿음대로 은혜만큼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남은 생도 더욱더 감사하시며 받은 바 모든 것들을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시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허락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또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자발적으로 기쁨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드리게 하셔서 또 주 앞에 은혜를 표현하게 하셔서 아버지 아버지 그날까지 늘 믿음의 늘 삶을 살게 하시고 주 영광을 위해서 남은 생도 살아갈 수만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삶을 살아가지 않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